진짜 이 어중간한 길이 어쩔. 괜찮죠, 여러분? 이렇게 똥머리를 이런 스타일. 짠! 안녕하세요. 우리 여자들 정유입니다. 좀 거지존이거든요. 저처럼 이런 좀 어중간한 머리 길이이신 분들에게 이제 스타일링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어요. 이렇게 머리가 애매하면 사실 그 머리를 푸는 것보다 거의 묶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저는 머리를 푸는 것보다 묶는 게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 무슨 유튜브를 참고를 했는데 여기 두상이 여기가 작으신 분들은 묶는 게 더 잘 어울리고 이마가 좁으신 분들이 머리를 푼 것보다 묶는 게 더 잘 어울린다고 봤거든요. 저는 진짜 냅다 묶고 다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여러 가지 묶었을 때 예쁜 스타일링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진짜 이 어중간한 길이 어쩔. 일단 첫 번째로 요즘에 유행하는 머리 있잖아요. 이렇게 반묶음을 묶어가지고 이거를 뭐 이렇게 돌려가지고 그만한 금손이 아니면은 이렇게 모양 만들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그리고 머리숱이 별로 없으면 더 어려워서 저는 그냥 이렇게 하나로 묶고 이렇게 반머리를 깔끔하게 하고 제가 이런 걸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 까치머리 모양이 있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꼽아주면 돼요. 쓱 그 고무줄 있는 부분에 딱 꼽아주면은 어, 진짜 내 머리 같죠? 이렇게 되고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되는데 고정을 해주면 되는데 신박한 것 같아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괜찮죠, 여러분? 이렇게 힙한 스타일링을 진짜 일 초 만에 할 수 있습니다. 까치가 아주 제대로 돼 있어요. 뒷모습도 그렇게 어색하진 않아요. 그냥 이런 느낌? 그냥 이렇게 꽂으면 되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옆모습도 약간 이런 느낌? 음, 그래서 너무 색깔만 잘 맞으면 되게 괜찮을 것 같은 그런 템이에요. 머리를 묶는 게 더 잘 어울리는데 이제 머리를 풀고는 싶고 그럴 때는 이렇게 반묶음이 짱이거든요. 묶은 느낌도 나면서 머리를 푼 느낌도 나는 이런 거. 반묶음을 조금 더 예쁘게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옆에 머리를 조금 잡아요. 진짜 저는 제가 똥손이기 때문에 진짜 똥손도 할 수 있는 쉬운 거를 알려드릴 거예요. 꼬아가지고 이렇게 머리를 살짝 꼬은 상태에서 이렇게 뒤에 묶어주면은 여기 약간 볼륨이 생기면서 살짝 그 공주님 스타일 반묶음 있죠? 딱 그 느낌이 나거든요. 요것도 진짜 좀 한 끗 차이인데 그냥 냅다 묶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귀가 덮이게 약간 이렇게 약간 뭔가 그 디즈니 공주 중에 누구지? 뭐, 뭐 있잖아요. 그런 머리처럼 약간 할 수 있어요. 이런 거지 좋은 머리신 분들은 머리 길이가 좀 짧기 때문에 똥머리를 해도 진짜 안 예쁘게 나오거든요. 요즘에 쇼핑하는데 좀 빠져가지고 좀 재밌게 쇼핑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어떻게 쓰느냐? 최대한 올려 묶어요. 왜냐면은 똥머리는 바로 이렇게 보여야지 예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보일 수 있게 높게 높게 묶어주세요. 사실 똥머리템은 시중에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를 가져오는 게 맞나 싶었는데 또 신기하더라고요. 신기하기는 집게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집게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고무줄 있는 쪽에 이렇게 그냥 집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집어서 그냥 이렇게 머리를 돌려가지고 그냥 핀 같은 거 있죠. 남겨놓을게요. 여러분들 찾기쉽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진짜 귀엽지 않나요? 똥머리가 정말 쉽게 돼요. 원래 내 머리 숱이 많아서 똥머리를 한 것처럼 이렇게 귀여운 똥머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뒤에서 보면 이런 느낌? 이렇게 이런 똥머리를 만들 수 있어요. 머리숱이 조금 부족해서 좀 그랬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한쪽으로 묶어줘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무슨 머리지 했는데 이게 그 풀하우스의 송혜교 머리더라고요. 따으면 안 돼요. 따으는 순간 약간 한석봉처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꽉꽉 따으면 안 되고 이렇게 두 갈래로 꽈배기처럼 꼬아주세요. 근데 저는 사실 그 머리 닦는 걸 못해가지고 이게 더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머리끈 하나 더로 양갈래를 시도를 해볼까 하고 양갈래를 했는데 너무 오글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양갈래는 진짜 도저히 못하겠다 해서 그냥 한쪽으로만 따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그냥 머리를 묶었을 때보다 이렇게 머리가 조금 보이고 그러니까 훨씬 새로워요. 머리를 맨날 냅다 묶으시는 분들 맨날 그냥 묶기만 하면 지겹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머리를 해도 괜찮더라고요. 아, 그 다음에는 제가 그 쇼츠로도 보여드린 거긴 한데 그래도 이제 나는 좀 풀고 싶다, 풀고 다니고 싶은데 스타일링을 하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에게 진짜 고무줄로만 파마한 것처럼 엄청 예쁜 웨이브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심히 꼬아요. 아까 똑같이. 그냥 이거를 그냥 똥머리 말듯이 이렇게 이렇게 묶어가지고 조금만 있으면은 진짜 풀었을 때 웨이브가 너무 예쁘거든요. 진짜 고데기를 예쁘게 한 것처럼 웨이브가 진짜 예뻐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정말 자주 하는 방법인데 그냥 이렇게 해놓고 화장하거나 뭐 준비하다 보면 한 삼십 분은 지나잖아요. 그러니까 한 삼십 분 정도 해놓으면은 풀었을 때 웨이브가 되게 예쁜데 이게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좀 빨리 풀려요. 그래서 약간 스프레이를 살짝 뿌린다든지 그러면은 조금 더 웨이브기를 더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인데 머리가 상하지도 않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방법입니다. 어, 요거는 제가 최근에 좀 빠진 스타일링인데 이렇게 외국 언니들처럼 그냥 꽉 묶는 거거든요. 머리가 딱 중앙에 오도록. 너무 처지거나 너무 위로 가도 머리통이 좀 이상해 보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냅다 묶는 거예요. 이 중간쯤이 제일 뒤통수가 예뻐 보이고 해가지고 젤 같은 걸로 머리를 오히려 딱 붙여가지고 얼굴이 커 보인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오히려 머리를 이렇게 꽉 묶으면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냅다 묶어버리는 그런 스타일링도 자주 하고 있어요. 리본 같은 걸로 기분 전환을 하는 건데 이런 거 그냥 지그재그 같은 데서 엄청 저렴하게 판매를 하거든요. 이렇게 한쪽으로 묶어요. 닦는 것보다 저는 그냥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머리에 꼬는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그냥 리본만 이렇게 하는 정도? 이렇게 하면은 이런 스타일링, 요즘 유행하는 발레코어 룩에 어울리는 스타일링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자주 하는 엄청 쉬운 똥손도 가능한 스타일링을 보여드렸는데요. 어, 저처럼 묶고 다니는 게 좀 어울리시는 분들은 이런 뭔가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애매한 거지존 우리 같이 잘 버텨보자고요. 그러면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